빵! <laughs> 내가 이렇게 날아간 거야. 그것도 있고 나 뭐지? 나, 근데 어제 진짜 리그 나 떨어지고 나서 별 생각 없었는데 어제 진짜 폭풍이 우승해가지고 나 어제 너무 울었어 어제. 나 너무 슬펐다 어제. 야, 나 있잖아. 나 나이 먹어서 그런가? 진짜 왜 이렇게 요새 눈물샘이 폭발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어제 게임을 하는데 어제 1, 2라운드에 이렇게 영희가 약간 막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그러니까 나는 폭풍이 2000 그때가 언제 1차가 언제였더라? 11년? 11년. 네, 11년이네요. 그래가지고 2011년에 이제 처음으로 오프라인 대회에서 우승을 했어요. 2011년에는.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2012년에 이제 개인전을 이제 못 나갔어요. 제가 못 나가게 해가지고. 석진이 좀 이따 막 못 나가게 했어요. 제가 그 길드리그에 너가 나가야 된다 해가지고 제가 길드리그에 출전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길드리그를 우승을 했어요. 근데 이제 길드리그 우승하고 3차 때 애들이 이제 다 정지를 먹어요. 그때 저희 한창 1차, 2차, 3차에서 다 대리경기 엄청 많을 때야. 지금도 많지만 그때 당시에 진짜 더 많았단 말이야. 더 많을 때 이제 다 걸려가지고 이제 투행도 회수당하고 60일 정지에 다음 주차까지 막 챔피언십 참가 금지에 이래가지고 2013년도에 애들이 대회를 한 번도 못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롤 막 하고 애들이 이랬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2014년도 썸머 리그가 열렸죠. 이제 근데 그 리그에 이제 폭풍도 나가고 분노할인도 나가고 이거 애들이 많이 나갔죠. 근데 이제 폭풍이 그때부터 콩풍이 되기 시작한 거죠. 2등. 2015년도 2등. 길드전은 우승. 그리고 2016년에는 3등. 아, 2등. 그리고 2017년도인가? 저번 레인보우 시즌2 때 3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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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하다 3등을 한 거야. 근데 애가 이제 5년 동안 1등을 한번 했던 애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금 테일즈런너에서 어떠한 종대리한테 갖다 물어봐서 지금 테일즈런너 원탑이 누구냐고 말을 하면 죄다 폭풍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솔직히 폭풍은 잘해요. 그리고 한 명도 인정 안 하는 사람이 없어. 솔직히 말하면 어떠한 게임이든 어떠한 맵이든 어떤 걸 갖다 놓고 봐도, 그리고 아이스로드다, 아이스로드 딱 이러면 무조건 폭풍 맵이다 라고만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엄청 잘하잖아요. 근데 그 사실은 변함이 없는데 애가 이제 오프만 나가면 계속 실수를 해서 계속 실수해서 2등, 2등, 3등만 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나는 분노할인이든 뭐 그때 당시에 뭐 소방차도 있었고 지방도 있었고 뭐 폭풍도 있었고 많은 나랑 친한 애들이 있었지만 한 번도 빠짐없이 저는 폭풍만 응원했거든요. 그래서 찬우가 얼마 전에 술 마시면서 나한테 그러는 거야.
단 한 번도 내 응원을 받아본 적이 없대. 그러면서 그때 당시 이야기할 때 나는 항상 폭풍만 응원을 했다는 거야. 근데 나는 영희가 너무 안쓰러웠어. 그렇게 잘하는데 왜 오프만 나가면 실력 발휘를 못할까 이런 거야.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야, 나 너무 왜 이러냐? 아, 너 어제 자꾸 생각나서 그래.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솔직히 그 찬우가 분노할인 이름이에요. 본명. 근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폭풍이 이번에 하는데 1라운드 때 오제마법사에서 3등을 한 거야. 근데 거기서부터 내가 걱정이 되는 거야. 아, 이번에도 2등을 하면 진짜 안 되는데. 왜냐면 첫 경기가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사실 왜냐면 영희가 멘탈이 좀 많이 약한 편이야. 그래가지고 한 번 실수하면 뒤에를 계속 말리는 스타일이야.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내가 걱정이 너무 되는 거야. 3등부터. 그래서 아 그래 뭐 3등 한 번 정도야 할 수 있지 이러고 내가 두 번째가 근데 하드코어 허들이었거든. 근데 이 하드코어 허들에 엄청나게 안 좋은 게 있는 게 얘가 그 이번 오프 전 오프에서 그 전 오프에 하드코어에서 1등으로 잘 달리고 있었거든? 근데 혼자 실수해가지고 막 죽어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각인되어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너무 떨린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걔한테 마지막에 시작하기 전에 얘가 내가 그랬어. 죽을 것 같으면 그냥 옆으로 살짝 가라. 이렇게 했어. 그랬는데 이제 초반에 못 치고 나가는 거 내가 못 봤거든? 긴장해가지고 나 계속 막 이렇게 이러고 있어가지고 이러고 막 계속 이러고 있었어. <laughs> 막 이러고 있어서 그래서 처음에 못 봤는데 이제 처음에 치고를 못 나갔나 봐. 그래서 근데 애들이 또 하드코어 수준이 많이 올랐더라고. 그래서 얘가 4등을 한 거야. 근데 그 3등 했던 리그에서도 4등 했거든? 이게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거야, 그 리그가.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가 옆에 점수 계산을 했는데 점수 계산 요크가 이미 17점을 먹은 상태였고 폭풍이 8점을 먹은 상태인 거야. 그러면 이게 요크가 3등만 유지를 해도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아 이렇게 된 거지. 이제 내가 이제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 안 되는데 했는데 다음 맵이 아이스로드였어. 근데 이제 처음에 아이스로드 딱 시작을 하는데 아이스로드에서 폭풍이 치고 나간 거야. 근데 아이스로드는 걱정을 안 한 게 아무리 실수해도 폭풍보다 잘하는 애가 없어, 아이스로드. <laughs> 그래가지고 치고 나갔는데 실수 한 번에서 뒤로 밀렸는데 다시 치고 나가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됐다 이렇게 했는데 마치 그때 <laughs> 요크가 운이 안 좋았는지 모르겠는데 4등을 하더라? 나는 요크가 2등 할 줄 알았거든? 근데 요크가 4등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또 그때 좀 솔직히 요크한테 좀 미안한데, 좀 미안하긴 한데 왜냐면 여기가 너무 안쓰러워가 나는 나는 어쨌든 마음이 너무 어쩔 수가 없었어. 그래서 어쨌든 내가 딱 폭풍이 딱 하자마자 점수 계산했더니 폭풍이 18점이고 욜크가 20점인 거야. 20점인 거야. 그래가지고 야 이거 많이 왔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그 다음 맵이 뭐였지? 아이스로 다음? 빨모! 빨모인 거야. 근데 이 빨모를 내가 갑자기 걱정이 확 된 거야. 아니 2점 차였어. 그 마지막 경기가 1점 차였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걱정이 확 된 거야. 왜냐면 그 우리 기억나죠? 제가 저번에 금요일날 밤이었나? 연습해가지고 내가 이겼잖아. 폭풍 지방 막 애들 다 있는 데서 내가 빨모 1등 했잖아. 기억나지? 그래가지고 내가 얘 또 실수하는 거 아니야? 얘 지금 100% 긴장하고 있을 텐데 뭐 이래가지고 내가 걱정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다. 이렇게 너무 걱정하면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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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막 이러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그래서 1등에서 진짜 빨모 바로 앞에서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어우 불안해, 어우 불안해 이러면서 제발 죽지만 마, 죽지마 이러는데 한 번씩 이렇게 튕겨내는데 그 빨간 공 사이에 자꾸 얘가 착대를 하는 거야. 근데 그 루트 같으면서도 나는 불안한 거지. 이러다가 실수 한 번 하면 훅 가는데 막 이러면서 계속 막 머릿속에 막, 막 계속 막 점수 차이부터 막 시작해가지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딱 꼬리눈 1등을 들어가자마자 아! 이렇게 했어. 내가 소리를 질렀어. 그래서 딱 소리를 질렀어. 그리고 나서 1등 돼서 28점. 근데 욜크가 2등을 한 거야. 그래서 27점. 1점 차인 거야. 그래서 내가 와, 와, 진짜 완전 개긴장된다 이런 생각을 한 거지. 이제 마지막 판에서 욜크가 5등을 하건 6등을 하건 그 바로 윗등수만 하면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둘 다 5등 안에 못 들면 그냥 폭풍이 우승. 그래서 만약에 둘 다 들 경우에 먼 등수가 위인 사람이 무조건 1등이 되는 그런 거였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긴장이 되는 거야. <gasps> 막 여기서 막 여기가 내가 막 두근두근거리고 막 눈물 날 것 같아. 막 소름이 끼치는 거야 계속. 그래가지고 아 제발, 막 왜 이래요? 막 이러면서 막 눈물 날 거고 막, 계속 이렇게 긴장 상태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거 지켜보는데 이제 여기서 욜크는 분노 루트를 선택했고 폭풍은 노블 루트를 선택했어요. 이게 또 불안한 거야. 왜냐면 그때 기억나죠? 그 황보준이 내가 못 가가지고 계속 치여서 떨어졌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황보준 빡쳤잖아. <laughs> 연습할 때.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불안한 거야. 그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거야. 그래 나는 자꾸 내 연습 영상이랑 이렇게 대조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막 불안해서 미칠 것 같은 거야.
그냥 분노루트를 썼으면 좋겠는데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러는데 이제 처음에 딱 하는데 폭풍이 치고 잘 나갔어. 1등으로 치고 나갔어. 근데 변수로 낯썸이라는 애가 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뭐 쟤는 상관없어. 너가 요르크보다 밑둥 쓰면 돼. 이런 마음으로 계속 이러고 있었어. 이러고 있었는데 거기서 요르크가 이제 중간 이 두 바퀴 넘어서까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차이가 그 밑에 우리 맵리 있잖아. 그 밑에 쫄라매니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둘이서 불안해 미치겠는 거지. 나는 이게 진블럭헬 좀 차이가 벌어지면 안심하고 아 이겼다 진짜 실수하지 말고 제발 이러면 되는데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알다시피 분노루트 분노가 대시보다 빠르잖아요. 그래가지고 미쳐버리겠는 거야. 막 그 애들이 한 2분 하잖아, 진블럭해. 그래서 2분 하는데 내가 그 2분이 진짜 2년 같은 거야. 이게 미치겠는 거야. 막, 아, 한참 뒤에 봤는데 아직도 막 두 바퀴고, 한참 뒤에 봤는데 막 아직 한 구간밖에 안 지나갔고, 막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한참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지. 쳐다보고 있다가, 딱! 근데 갑자기 3구간 조금 가니까 요르크가 밀리더라고. 그래가지고, 제발 실수만 하지 마라. 이랬는데 2등으로 가는데 원래 1등이 낯선, 2등이 황보준, 3등이 영희, 4등이 요르크였다? 근데 <laughs> 황보준이 갑자기 마지막에 <laughs> 야 누가 봐도 너무 티나게 일부러 떨어지는 거임. <laughs> 아니 이거는 누가 봐도 아니 황보준이 야 브레이크를 실수할 애가 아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일부러 떨어지는 거임. 그 내가 와, 아, 그래, 그때 당시에 별 생각 없어가지고, 쟤 실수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폭풍을 1등씩, 뒤에 폭풍이 따라오니까, 폭풍이 7점 먹으면 1등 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준이 생각은. 근데 정확한 건 저도 준이한테 들은 게 아니니까 제 피셜이에요. 네, 이걸로 뭐 대리경기 뭐 이래가지고 막 abusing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제 피셜이니까 뭐 그냥 제 맘대로 설명이 되는 거잖아요. 뭐 어쩔 건데 내가 영상을 보고 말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뭐 준이는 모르겠지만 제 피셜이에요. 아마 준이는 뭐 일부러 져줬을 수도 있겠죠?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가지고 떨어져서 여기가 2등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자마자 나도 모르게 소리가 나오고 아! 이렇게 지른 거야. 그랬더니 영희가 <laughs> 갑자기 일어나더니 했어! 이러더니 달려오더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기뻐가지고 달려나갔지. 달려나가서 딱 안아주려고 손을 벌어서 했는데 내가 걔가 너무 힘있게 달려가지고 빡! 내가 이렇게 날아간 거야.
근데 아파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세게 박아가지고. 아, 근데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아, 너무 난 울었어, 그때. 너무 슬퍼가지고. 근데 이제 그게, 아니야, 눈물은 이미 꼴이 나기 전부터 나오고 있었어. 여기 이미 고여 있었어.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딱 하고 나서 너무 수고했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야기 해주고 하는데, 막 이렇게, 걔가 오프 끝나고 나면 항상 <laughs> 그 분위기가 안 좋았어. 그러니까 그 표정이 너무 생각나는 거야. 그거 아, 잠깐만. 얘 너무 너무 미쳤어, 진짜. 너무 <laughs> 그 걔가 특유의 그 실망할 때 그 표정이 있어요. 그 술 먹을 때도 딱 리그 끝나고 이제 애들끼리 술 마시잖아요. 지고 나면은 표정이 진짜 그러니까 그 세상을 다 잃은 허탈한 표정 있지. 그 표정으로 항상 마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무조건 우승자가 내 주변에서 나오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폭풍은 우승자랑 같이 술을 마시게 되는 거지. 우리 그때 욜크랑 욜크 1등에서 같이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전에는 항상 찬우가 우승을 많이 했으니까 분노아린 폭풍 나 뭐 지방 준이 막 이렇게 해서 같이 술을 마시잖아요. 그러면 1등 축하받는 와중에 이제 폭풍 우리 눈치를 같이 봐야 되고 약간 이런 상황이 계속 펼쳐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보는 나는 솔직히 찬우보다 내가 영희를 먼저 알았고 약간 솔직히 영희한테 좀 미안한 것도 있거든요. 제가 영희 처음 만났을 때 처음 영희가 우리 길드 테스트 볼 때 실력이 저게 뭐냐고 내가 데려온 애한테 너는 이런 실력 가진 애를 우리 길드에 넣으려 그런 거니? 막 이래서 내가 깠거든. <laughs> 야, 약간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내가 발로해도 이겼으니까. <laughs> 그때니까. 근데 그래서 이제 막 그럴 때니까 약간 좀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많이 그리고 친했고 솔직히 지금 커플이잖아. 커플이기도 하고 약간 좀 안쓰러운 것도 많이 있었고 이러니까 이제 같이 이렇게 술을 마시면 좀 슬픈 거지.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이 오늘은 약간 그래도 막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리고 얘가 진짜 너무 안쓰러운 게 얘가 연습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사실. 솔직히 연습으로만 따지면 나는 <laughs> 분노아리보다 폭풍이 우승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분노아리도 연습을 열심히 하긴 하는데 진짜 얘는 진짜 엄청 해요, 진짜. 근데 그 실력이 이제 오픈에서 안 나오니까 그게 너무 슬픈 거지. 찬우는 솔직히 말해서 연습 열심히 연습하는 건 맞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솔직히 찬우 하는 거 보면 얘는 태문이 다 해주는 느낌이랄까?
아니 근데 잘하는데 실력이 있어야 템이 받쳐줘도 그걸 할 수 있는 거 한데 약간 운도 좋아요. 운도 진짜 좋은 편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약간 진짜 엄청 열심히 노력하는데 그거만큼에 대한 성과를 못 내니까 내가 좀 너무 슬픈 거지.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그 중간중간 한 번이라도 이렇게 어떻게 했으면 내가 별말 안 하는데 계속 졌잖아. 솔직히 얼마나 5등 5년 동안 맨날 야 콩풍이 괜히 나왔겠니? 어? 막 숫자 2만 나오면 역시 역시 막 2등 할 때 역시 2등이다. 막 이러고 막 숫자 막 가끔씩 카톡에서 2시 22분에 채팅 칠 수 있잖아. 2시 22분에 채팅 치면 애들이 막 역시 콩풍 이러면서 2시 22분에 채팅 쳤다고. 역시 2랑 관련이 많다면서 그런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었겠냐고. 어? 근데 그 징크스를 깨려고 5년을 기다렸는데 얼마나 1등이 고팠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니까 아는 입장에서 너무 서글픈 거임. 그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막 감동의 눈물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슬펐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지. 그래서 한참 한참 막 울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술 마시러 갔지. 그때는 이제 기쁘게 마시더라. 기쁘게 마시더라. 이거잖아, 이거.
아, 너 이미 아까 다 나갔어.
이 19컨셉.